안녕하세요. 광주 광역시 광산구에 있는 신촌 원시인 그림책 마을 대표 유상선입니다. 우리 마을에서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무려 두 주일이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마을을 소개하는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작년에 우리 마을에서 펴낸 책 한 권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제목은 참 잘 살았구나. 김옥진 선생님이 쓰고 그린 책이고요. 우리 마을에서 펴냈고 어, 출판은 고창에 있는 해리 책마을 출판사에서 출판을 했습니다. 작년에 우리 마을에 그림 강좌가 있었는데 그 그림 강좌 선생님이 바로 이 책을 지은 김옥진 선생님입니다. 그림 강좌를 진행하는 시기에 한 시간 정도 하루는 이야기 그림책을 그려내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 수강생들이 모두 이야기 그림을 그렸고요. 선생님도 이야기 그림을 하나 그렸는데 바로 이 작품을 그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너무 좋아서 그때 우리 마을에서 이걸 엽서책으로 출판을 하자라고 해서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엽서책으로 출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곧 오월 달이 되죠. 오월 팔일이 어버이날인데 이 어버이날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 또는 우리 젊은이들한테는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인 칠십 세, 팔십 세 되시는 어르신들께 보내는 위로의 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책을 먼저 한번 봐볼까요? 제목은 참 잘 살았구나, 김옥진. 이 책은 그림책이긴 한데 색깔 그림책이 아니에요. 검정색을 제외하고 색깔은 하얀색 딱 하나만 있습니다. 근데 그 하얀색이 어른의 머리 색깔을 하얀색으로 칠한 그 하얀색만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하얀색만 칠한 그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한 장을 넘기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엽서가 있고요. 쨍한 햇살처럼 빛나던 날도. 이것은 아마도 우리 칠십 세, 팔십 세 되시는 어르신들의 봄날을 생각한 것 같습니다. 우리 칠십 세, 팔십 세 되시는 어르신들도 봄처럼 젊은 날이 있었죠. 그리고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특별히 칠십 세, 팔십 세 되시는 어르신들은 일제시대에 태어났습니다. 나라를 빼앗길 때 태어나셨죠. 얼마나 많이 힘드시고 고생 많으셨을까요? 저희 아버지도 일본말을 조금 하시거든요. 근데 그것이 자랑스러운 게 아니죠. 아, 이분들이 이렇게 많이 힘든 환경 속에서 태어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것입니다. 일제시대에 태어나셨고요. 이제 해방을 얻었는데 그 해방이 독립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분단이 됐고 전쟁을 겪었고요. 전쟁 후에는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이 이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 되시는 어르신들의 세대들이 그 전쟁의 폐허 속에서 세계 십 대 강국 정도가 되는 이 땅을, 이 나라를 이렇게 세우셨던 거죠. 근데 그분들의 청춘 때도 정말 열심히 살았죠. 해만 쫓다 지친 마음 적셔주던 이슬비 같던 날도, 이건 여름을 얘기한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또 지치기도 하셨겠죠. 실패하고 넘어지기도 하셨겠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그럴 때는 많은 사람들이 직장도 잃었습니다. 그런 때도 또 실망했지만 다시 일어나고 또 열심히 살아가고 자녀들을 키우고 이 나라를 세웠죠. 정처 없이 바람결에 흘러가던 날도, 이때는 가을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가끔씩 이분들도 아, 사는 게 이걸까? 이게 산다는 것의 다일까 하는 생각을 물론 하셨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기르던 우리 자녀들이 있었을 거고, 그 자녀들을 보면서 또 그런 생각을 떨치고 또 열심히 또 정말 헌신하면서 삶을 살아가셨죠. 한밤중 남몰래 조용히 슬픔의 눈 내리던 날도, 이건 이분들의 겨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제시대에 태어나시고 전쟁을 겪고 분단을 겪고 그리고 그 폐허의 나라를 지금의 이렇게 부강한 나라로 만드셨던 그분들, 어떤 사회학자는 지금 그분들의 세대, 우리 어버이 세대들을 우리 역사상 가장 불행한 세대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제시대에 태어나셨고요. 나라를 잃어버렸고 또 분단이 됐고 전쟁을 겪었고 그 폐허 위에서 청춘과 중년의 시기를 온갖 고생을 하면서 이 나라를 이렇게 세우셨죠. 그런데 오천 년 우리 민족의 역사상 지금 이 시대가 어른들이 제일 공경받지 못하는 세대라고 합니다. 시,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애쓰시고 고생하셨는데 또 정작 노인이 되어서는 가장 노인이 공경받지 못하는 이런 시대를 살고 계시는 분들이죠. 그게 이분들의 겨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다시 봄이 돌아옵니다. 봄바람 벚꽃같이 가벼이 팔랑이던 날도. 마지막 장입니다. 이분들 중에 몇 분들은 돌아가시고 또 살아계셔도 이 땅의 삶이 많이 남지 않아 있는 이때, 어쩌면 목숨이 가볍게 팔랑이던 이 노년의 때, 이분들 스스로 또 우리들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버지 어머니 세대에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참 잘 살았구나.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사셨고 누구보다 잘 사셨던 어버이분들, 우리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 곧 다가오는데 특별히 이 책은 지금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의 어르신들에게 격려하는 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스라엘에는 헐몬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이 헐몬이란 뜻이 뭐냐면 머리가 하얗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여기 주인공 어르신도 머리가 하얗죠. 머리가 하얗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무슨 산일까요? 머리가 하얀 산인데 백두산이죠. 흰 백자에 머리두, 백두산. 백두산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그래서 그 높은 산에서 눈이 녹아서 강물이 흐르고 그 강물을 평지의 모든 사람들이 먹고 살죠. 우리 부모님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바로 우리에게 정말 백두산 같은 분들이셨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된 것은 단지 늙으셔서만이 아닙니다. 그만큼 이분들은 높으신 분들입니다. 정말 이 민족의 높은 자리를 차지해서 그분들의 수고와 땀으로 모든 우리 후손들에게 생명의 젖줄을 흘려보내주고 있는 그런 분들이시죠. 이 높이 솟은 분들로 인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로 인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르신들에게 드릴 수 있는 말씀, 이 제목과 같습니다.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버이날에는 이게 엽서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엽서책에 한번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이 엽서책에 편지를 써서 부모님께 또 할아버지 할머니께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 우리가 이렇게 인사할 수 있어요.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고마운 마음을 담아 함께 인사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모두 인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우리 마을에서 만든 책 참 잘 살았구나 라고 하는 책을 어버이날을 앞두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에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마운 마음을 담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신촌 원시인 마을에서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